세계에서 가장 가보고 싶은 박물관 TOP 10. 10위는 오르세 미술관 프랑스, 파리. 인상주의와 후기 인상주의 작품을 중심으로 한 세계적인 미술관입니다. 9위는 국립중앙박물관 대한민국, 서울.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대표하는 유물들을 소장한 아시아 최고의 박물관 중 하나입니다. 8위는 상하이 박물관 동관 중국. 중국 예술과 문화를 현대적인 전시 방식으로 체험할 수 있는 새로운 명소입니다. 7위는 미국 자연사 박물관. 자연과학과 인류학 분야에서 세계적인 전시를 제공하는 박물관입니다. 6위는 메트로폴리탄 미술관 미국 뉴욕. 5,000년 이상의 예술작품을 소장한 미국 최대의 미술관으로 다양한 문화권의 예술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5위는 자연사박물관 영국 런던. 공룡 화석부터 인류 진화까지 자연사의 모든 것을 체험할 수 있는 박물관입니다. 4위는 대영박물관 영국 런던. 로제타석, 엘긴 마블 등 인류 문명의 유산을 무료로 관람할 수 있는 세계적인 박물관입니다. 3위는 중국 국가박물관. 중국의 방대한 역사와 문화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세계 최대 규모의 박물관 중 하나입니다. 2위는 바티칸 박물관. 미켈란젤로의 시스티나 성당 천장화 등 르네상스 예술의 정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. 1위는 루브르 박물관 프랑스, 파리. 모나리자와 비너스 드밀로 등 세계적인 명작을 소장한 세계 최대 규모의 미술관입니다.